생명이로다. 어느 누구나 오라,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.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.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.
주께서 역사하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의 은혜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오늘 이 예배에도 하나님 해결을 시키심을 감사합니다. 영적인 질병이 떠나게 하시옵소서. 하나님, 내가 왕좌에 앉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챘습니다. 판단하고 정죄하고 미워하면서 그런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며 내가 하나님이 됐느냐 의심되고 있었지만 이 시간 영적인 병이 토해내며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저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주님의 능력과 권능이 있게 하옵소서. 기껏 해봐야 사단은 잠만이 있었지만은 하나님 땅에 쫓겨나서 머리 위에서 한번 떴지만은 하나님은 더 심령에 모래알갱이 하나라도 한 영혼을 헤아리고 헤아리고 있었다는 걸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.